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라남도 순천시 승주 신항리 234번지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1315입니다. 그리고 매각기일은 2020년 7월 20일 월요일 오전 10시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자, 요 물건은 보시면 아주 예쁜 전원주택이에요. 예쁘죠? 예, 그리고 2008년도에 지어졌어요. 예쁘다고 해주세요. 네. <laughs> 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아주 아기자기한 그런 전원주택이고요. 2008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지금 10년 조금 넘었는데 그런 걸로 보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에는 지금 세입자는 없고 주인이 소유하고 있는 걸로 나오는데요. 물건은 지금 보시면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근처에 뭐 저수지라든지 강이라든지 이렇게 그런 작은 내천이 또 흐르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동네는 정말 그 작은 뒷산, 예, 밑에, 예, 도로를 끼고 있는 그런 작은 전원주택인데 참 예쁘고 좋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가격이 너무 착해서예요. 가격은 지금 감정가는 7,474만원. 네. 토지가 145평이나 되고 건물 면적은 지금 38평 정도 돼요. 제시외까지 하면. 그런 거에 비해서는 금액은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런 세컨하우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서울이나 아니면 전라도 지금 이렇게 순천 지역에 사시는 분들, 예, 잘 보시고 입찰을 하시기 바랄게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고요. 임장 가서 꼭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